와, 안녕들 하시죠. 아이고, 저놈 새는. 오늘 보루, 보리수 나무 많이 열린 것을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. 이게 가지를 좀 많이 쳤더니 올해 국드랗게 많이 열었어요. 그리고 해년마다 이런 나무는 잘 열어요. 새큼달콤한데 지금은 이렇게 빨개도 쉬어요. 신 거 좋아하는 사람은 모르되 그래요. 근데 이것이 저렇게 빨갛다 꾸무득득하게 예, 빨갛게 익으면 그때는 엄청 달아요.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바짝 보여드릴게요. 뭐 겁나게 열었어요. 겁나게. 아이고, 이 보리수는 딴 집에 가도 딴 집에도 이렇게 많이 열어요. 저 안축으로도 저렇게 해서 좀 가깝게 보여드릴게요. 아이고, 찡하다 찡해. 이게 이래 이렇게 아이고, 아, 그냥 엄청나게 붙어가지고 무대기로 다발성으로 이렇게 붙어서 주저 많이 열었어. 이거를 가지를 좀 많이 자르고 그러면은 이게 빨리 붙어요. 딴 집에도 우리 집만 붙은 게 아니라 우리 이웃에도 동네도 많이 붙어들 있어요. 이게 지금은 쉬워요. 시큼달큼 하긴 하는데 좋아하는 사람 아닌다면은 쉬워요. 근데 이제 이렇게 색깔이 끄부득득하게 저 안에 그런 거리 간혹가닥 있는데 그런 것이 먹으면 달기도 해요. 너무 많이 붙어가지고 그러네요. 뱅뱅 열린 나무가 상당히 큰데 그냥 너무 겁나게 붙어서 여러분들도 한 나무 사다가 심어보세요. 이것은 특별히 농약을 그렇게 곤충 피해가 없고 봄에 꽃필 무렵에 진딧물약만 한번 주시면 돼요. 이 자두나 복숭아처럼 후비고 들어가서 벌레가 생기고 이 안에 익, 익기 전에 이 과실을 파먹고 그러는 음, 해충은 없어요. 자, 여러분들 안녕히들 계십시오.